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우리 사회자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박정희 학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계시는 자승희 우리 박정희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예, 개강식을 하게 된 것을 구미 시민들과 함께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회원님들은 전부 다 박정희 대통령을 사랑하고 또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그런 애국 시민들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오늘은 참 역사적인 날입니다. 올해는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지 사십 주년 되는 해이고 그 어른이 탄생한 지 백이 주년 되는 해입니다. 어, 우리 구미시에서 박정희 아카데미가 이렇게 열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어, 구미 발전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의 어떤 그 정체성을 지키는 의미에서도 상당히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라가 안팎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이사장님께서 조금 이따가 뭐 경제학 중심으로 해서 강의로, 강의를 해주시겠지만은 이런 백척간두에 서 있는 이 대한민국의 어떤 정체성을 지키고 우리 대한민국이 그 국헌을 가지고 있는 나라로서 이십일 세기에 정말 그 선진강국이 선진자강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박정희 정신을 되살려가지고 확산시키고 박정희 모델을 우리 후세들에게, 후대들에게 우리가 유산으로 남겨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박정희가 부활하는 그런 아카데미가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